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하늘 기자입니다. 어, 맨 처음에 봤던 장비 아닌가요? 저...
어, 맞아요. 기억 잘하시네요. 역시. 담가볼게요. 네, 정선해주세요.
저희 회사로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언제 입사하실 거예요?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조위관측소에 왔는데요. 여기서 뭘 알 수 있나요?
어, 혹시 밀물, 썰물 들어보셨어요? 그것을 관측하는 곳이 바로 이 조위관측소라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메인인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조위계라고 해서 밀물, 썰물을 관측하는 장비예요. 내려가 있는 통처럼 돼 있는 곳이 옆에 보시는 관이고 바다랑 바로 연결이 돼 있어요. 밀물, 썰물 되는 그 물높이가 여기서 바로 들어오고 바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관측하는 그래프를 볼 수가 있어요. 모든 장비들이 다 잘 들어오는지 여기서 값이 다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걸 보고 아, 관측소 문제 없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바로 홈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거든요.
보시면 이제 조위랑 이제 수온, 염분, 그리고 기온, 기압, 풍향, 풍속까지 지금 서비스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온 염분이라는 장비가 있는데 지금 눈으로는 볼 수는 없는데
네.
빼도 돼.
아, 빼도 수온 염분계는 관측원분이 매일 출근하신다고 했잖아요.
잠깐만, 내가 내가 뺄게.
네.
한 곳에 계속 고여 있다 보면은 따개비도 붙고 관측원분들이 매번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주고 계십니다.
잠시만요. 관리를 잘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담궈도 될 것 같은데요.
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장비들 소개시켜드렸는데 저희가 또 밖에서 나가는 작업도 있거든요. 수온이랑 염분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가자!
이 염분도 그 속으로 갈수록 달라지잖아요. 그렇게까지 많이 상관이 없을까요?
저희 규정에 잠시만요. 저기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서늘한 그늘로 한번 가보실까요? 서늘한 곳에 지금 와 도착했고요. 수분가량 대기를 합니다. 일단 붓겠습니다. 지금 해수 온도는 한 십육 점 이 도 정도 됩니다.
오, 십육 점 칠삼인데요? 살짝 다르네요?
아, 그래? 아, 다시 해야 되나?
위치에 따라서도 수온이랑 뭐 염분값이 달라지는데 십육 점 칠삼이면 거의 유사하다고.
아, 다시 보니까는 십육 점 칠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laughs>
짜잔.
와우.
네, 이게 지금 염분을 측정하기 위한 비중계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와, 우와, 일 점 공이오 나왔습니다.
오.
음. 어, 여기 실내에서 관측할 수 있는 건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위치 측량하러 왔는데요. 위치 측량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알티케이라는 이동형 위치 측정 장비가 실시간 변하는 지점마다 지피에스를 찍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네, 좋습니다. 오, 생각보다 무겁네요.
측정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서요?
네.
오, 네.
그러면 이제 뭐가 뜨죠? 이제 떴죠? 혼자 저기서 한번 측정 한번 하고 오세요.
저 혼자요?
저희 커피 먹고, 예, 그렇죠.
<laughs> 안녕.
네, 다녀오세요.
안녕.
안녕.
아, 잘, 잘하겠지? 아, 내가 한번 더 가야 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선배님, 저 혼자 진짜 저기까지 가요?
네.
안녕!
안녕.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희 여기에는 왜 온 건가요?
해도의 기준면인 기본 수준면과 해양 기준점을 보러 왔거든요.
음, 좋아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갑시다.
내가 선봉으로 갈게. 어.
아, 이게 기준점이구나.
네, 맞습니다. 이거는 기본 수준점이라고 해서 해상 기준면의 값을 나타내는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 암반 위에다 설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보통 기본 수준점은 동판처럼 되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주석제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모술표의 대표 기본 수준점이라는 표시를 하기 위해서 주석제로 네모난 모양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이제 이 타프를 펼쳐가지고 세워야 돼요.
네.
음.
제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먼저 올라가세요. 오. 머리를 딱 박고 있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같이 박아볼까요? 네. 주무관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오케이.
하트.
<laughs>
네, 이렇게 모든 수로 측량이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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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하늘님은 일 박 이 일 동안 어떠셨어요?
좋은 선배님들 밑에서 일을 해봤는데요. 수로 측량에 대해서 배워본 것도 좋지만 해양조사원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배를 또 언제 타보겠어요, 제가. 그런 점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께서는 어떠셨나요?
날씨가 안 좋아서 비도 많이 왔고 많이 걸어 다녀서 아마 힘드실 것 같은데 씩씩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 저희가 요번 기회를 통해 국립해양조사원이 하는 업무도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요. 구글 같은데 국립해양조사원 검색하시면 일 박 이 일 동안 한 정보들이 전부 다 그 안에 녹아져 들어가 있거든요. 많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맨날 출장을 자주 다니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 뭐 하러 다니냐 하면은 제가 설명하기 너무 어려웠거든요. 이 영상 통해서 저희 국립해양조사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국민들이 사용하기 쉽게 홈페이지에 많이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오늘 해양조사원 분들과 함께 이렇게 수로 측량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해수부 영상을 통해서 어, 시청자 여러분께 알릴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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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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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주세요.